안녕하세요. 저는 Soobin입니다. Here we go. First of all, 새 단어, 새 단어, new words. 이, 이, or 이것, 이, 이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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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그것, 그것, or 그, 저것, 저것, 저, 뭐, 무 플러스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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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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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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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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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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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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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, 물, 무 플러스 받침, 받침, 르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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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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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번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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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퓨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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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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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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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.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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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 1, first. 이, 그, 저, 이것, 그것, 저것. 이것, 그것, 저것. 이것이, 이것이 뭐예요? 뭐예요? 이것이 뭐예요? 이것이 뭐예요? 책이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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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이 뭐예요? 이것이 뭐예요? 가방이에요. 가방이에요. 이에요. 예요. Same meaning. 방, 방, 받침 있어요. 있어요. Has 받침 있어요. 방. Also 책 받침 있어요. So 이에요. 그것이 뭐예요? 그것이 뭐예요? 사과예요. 사과예요. 그것이 뭐예요? 그것이 뭐예요? 우산이에요. 우산이에요. 우산이에요.
저것이, 저것, that, 저것이 뭐예요? 저것이 뭐예요? 핸드폰이에요. 핸드폰이에요. 저것이 뭐예요? 저것이 뭐예요? 물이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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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Second, subject particle 이 or 가. In Korean, the subject of a sentence is designed by a subject particle 이, 가. 이것이, 이, subject particle 사과가, 가, subject particle 이 것, 받침 있어요. 것, 스, 받침 있어요. So 이것이 뭐예요? 사과, 과, 받침 없어요. 사과가 맛있어요. If you should practice this many times. 받침 있어요. 님, 폰, 산, 책, 집, 물, 가방, 방. 받침 있어요. So 이, 선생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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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이, 핸드폰이, 우산이, 우산이, 이, 책이, 책이, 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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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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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이, 가방이, 이, Next. 사. 받침 없어요. 없어요. Don't has. 사. 받침 없어요. So 가. 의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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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번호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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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퓨터가, 터 받침 없어요. 컴퓨터가, 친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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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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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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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가. Thank you for your trouble. Goodbye.